안녕하세요. 영주시 청소년의회 의장 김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주시 청소년의회 의원 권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주시 청소년의회 의원 이용수입니다.
네, 순우 친구.
음, 뭐 국가적으로는 이제 다자녀 무상급식 지원도 있었고, 그리고 영주시에서 하는 건 이제 제가 들어본 거는 주민 그 단체 쪽에서 이제 청소년들을 위한 백분 토론이나 그런 걸 또 이제 지원 같은 것 좀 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단체들의 활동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좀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좀 아쉽다고 생각하, 생각하기도 합니다.
영주에는 어, 일단 청소년 문화시설 같은 게 있어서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고 가끔씩 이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소득층 청소년들한테 장학금을 지원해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연기를 하고 싶은 학생들한테 실제 배우분을 만나서 연기 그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활동도 있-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로 저도 참가를 했었거든요. 어, 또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들한테 다양한 활동과 봉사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학교 밖 청소년들한테도 어, 이런저런 기회를 많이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영주뿐만 아니라 작은 소도시들 그리고 지방들에서는 어, 대도시나 수도권에 비해서는 지역 인프라가 부족해서 학생들이 자기 진로에 관련돼서 하는 활동이라든지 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상대적으로 많이 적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더 개선되어서 학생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더 배우고 자신의 진로에 대해 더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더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원을 갈 때나 과외를 갈 때 이럴 때 이제 교통이 매우 불편하고 이제 배차 간격이 매우 길다든지 아니면 택시비가 비싸거나 뭐 버스비도 이제 좀 올랐고, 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교통비를 이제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중학교 때 어, 친구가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사고를 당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 안전을 위해서 신호등이나 이- 어, 이런 안전하게 이렇게 시설들이 많이 설치되면 좋겠습니다.
음. 그 신호등이 그 설치된 데가 좀 부족한 곳들이 좀 많았다고 느껴졌나 봐요.
네, 그 당한 데가 신호등이 없어서 건너다가 치여서 네, 사고를 당했거든요. 네.
일단 저는 초중고를 모두 영주에서 다니지 않았는데 영주에서 있었던 것들만 얘기해보면 영주에서는 항상 체험을 하면 잠깐 일회성이고 어, 작은 활동으로 끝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만약에 제가 예를 들면 뭐 연기를 하고 싶다, 가수가 하고 싶다 하면은 실질적으로 그들이 이런 길을 걷기까지 어떤 과정을 겪었으면 생생한 얘기를 전해 듣고 어떤 것들이 자기한테 더 필요한지를 직접 배우면서 실질적인 소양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제가 만족스러웠던 활동 중에는 어, 영주 시민신문에서 영상기자단 활동을 했는데 그때 실제로 촬영을 할 때 어떻게 움직이면서 흔들리지 않고 카메라를 잡는지, 그리고 카메라 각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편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실제로 저희가 직접 진행을 해서 아나운서까지 맡아서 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활동을 겪어보면서 아, 방송국은 이렇게 이루어지며 내가 보는 뉴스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졌구나라는 걸 너무 잘 깨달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활동이었어요.
이제 제가 중학교 때 이제 한 이, 삼 일 동안 진로 체험을 하는 게 있었는데 뭐 하루에 한 개씩 이제 어떤 지역을 가보거나 어떤 것을 체험시켜주는, 하지만 근데 그것이 좀 진로 체험이 아무래도 한, 한 개씩만 하다 보니까 너무 제한적이고 이제 관심 없는 애들까지 억지로 이제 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다양하게 체험시켜주기 위해서 좀, 네, 그런 쪽을 개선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중학교 때 그 경북 전문대학교에서 여러 학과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사실 고등학교 올라오고 하면서 요즘에는 그런 기회가 잘 없는 것 같아서 더 많은 학생들 대상으로 더 자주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얘기해도 되나요? 경북 전문대학교에서 진행했던 활동 중에서 많은 다양한 활동을 직접 가서 그 다 실제 학교 다니고 계신 분들한테 얘기를 듣고 어떤 거란지 얘기를 드- 들을 수 있었어요. 근데 딱 거기서가 끝이었고 더 깊게 들어가지 않고 아, 저희 학과는 이런 거예요가 다여서 아, 내가 진짜 여기에서 내 진로에 대해서 더 탐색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 맞는 것인가? 효과가 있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단순히 일정, 학교 일정을 때우기 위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좀 달라졌으면 합니다.
중에 혹시 그런 거를 아, 나 이거 관심이 생겼어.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어 하고 생각한 친구들을 혹시 본 적이 있어요?
진로 체험 후에요?
네.
어, 솔직히 말하면 없습니다.
만족도가 많이 떨어졌었나요?
네, 저희도 없습니다.
어, 없었고.
어, 근데 저는 주변에 그, 그 체험을 하고 나서 경찰관이라는 꿈이 생긴 친구가 있어서 아, 이 진로 체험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의미가 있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 근데 과학 캠프를 매년 진행하고 있는데 과학 캠프에 가면 그 학교를, 학교 학과를 졸업하신 선배님들이 와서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때는 친구들이 아, 이 학과에 가면 실제로 저런 활동을 하는구나. 저게 나랑 맞겠다, 안 맞겠다 정도까지 얘기하는 거는 봤어요.
제가 다자녀 가족인데 제가 이제 지원을 이제 받긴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근데 이제 그 지원이 이 기준이 너무 엄격해가지고 이제 지원을 못 받는 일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네, 그 부분 좀 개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개선됐으면 하는 아, 사항을 바라는 게 있는데, 어, 제가 휴천동에 사는 주민이거든요. 근데 이제 공부를 하려면 그 도서관이 시립 도서관이나 선비 도서관이 택지에 있어서 이동하려면 버스를 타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해서 불편함을 많이 겪었고 또 주변에 친구들도 많이 어, 불편함을 겪고 있다고 말해줬는데 어, 휴천동 안에서도 학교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아서 도서관이 있다면 어, 더 편리하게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영주에 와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쓰레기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어, 분리수거 요일, 쓰레기 처리 요일제 분리수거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고 건의를 해서 시-, 지금은 그렇게 변화가 되었다는 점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또 삼성에서 진행하는 주니어 소프트웨어 창작 대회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오래전부터 진행이 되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영주의 청소년들은 알지 못하고 학교에 실질적으로 공문이 내려옴에도 불구하고 학교 선생님들은 학생들에게 알리지 않거든요. 저도 참가를 하려고 했으나 상황이 맞지 않아서 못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삼성에서 기록도 남고, 어, 많은 혜택도 주니까 그런 것들을 더 알려서 청소년들의 기회를 넓혀 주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도 초등학교 때 몰랐었는데 초등부에서도 많이 참, 정말 많이 참가하고 대상도 많이 받고 최우수상 많이 초등부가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도 많이 알려서 더 많은 학생들이 참가해서 이런 꿈을 키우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 했었어요.
영주가 사실 환경이 좋잖아요. 살기 좋은 환경인데 날이 갈수록 이제 쓰레기도 막 버리고 해서 좋지 않아지는 것 같아서 어, 좀 안타깝고 그래서 시에서 좀 나서서 몇십 년이 흘러도 살기 좋은 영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살아가면서 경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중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학생들과 대화를 해보면 어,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 작성하지 않고 일하는 비주, 비율이 너무 많이 컸고요. 또 주휴수당이라는 개념 자체를 몰라서 어, 그런 걸 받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봤거든요. 경제 교육을 조금 더 향상시켜야 될 것 같다고 저는 또 생각합니다. 진로도 진로지만.
전 이제 청소년에 관한 활동을 할 때 이제 홍보를 이제 좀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저희가 이제 뭐에 대해 물어봐도 이제 친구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하다하고 이제 좀 그런 경우가 많고, 네. 그래서
청소년 활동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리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냥 이제 종이만 붙여두지 말고 선생님께서 적극적으로 알리는 그런.
학생들의 대학이 너무 우선시여서 활동하는 것 자체가 학교에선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활동 어차피 생기부에도 못 쓰고 대학 가는데도 방해만 될 뿐이다라고 학교 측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홍보가 줄어드는 것 같아서 대학을 목표를 잡고 가고 싶으면은 꿈이 있고 하고 싶은 게 있어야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법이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더 학교 측에서도 좋은 학교에 좋은 학생을 많이 배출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도 필요한데 어, 학생들의 의식 개선이 아니라 어른들의 의식 개선 또한 필요한 것 같아요.
맞지?